안녕하세요. 에임인텔리전스 유상윤입니다. 저는 이제 AI 보안의 관점에서 AI 서비스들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에임인텔리전스에서는 AI의 신뢰성 및 보안에 대한 솔루션을 만들고 있고요. 어떻게 해야 이제 뭐 어떤 위협들이 존재하는지, 또 어떻게 해야 이런 AI 시스템에 존재하는 위협들을 해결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있습니다. 네. AI 발전 속도가 워낙 빠르죠. 그래서 이제 뭐 올해에만 새로운 기술들이 정말 많이 나왔고, 작년에는 단순히 이제 AI 서비스를 뭐 간단한 RAG 정도 붙여서 챗봇으로 사용을 했다면, 이제는 뭐 RAG도 agentic RAG라던가 AI 시스템들도 뭐 액션까지 한다거나 MCP를 연결하고 또 A2A로 이제 다른 에이전트로 호출하는 등 AI 시스템들이 점점 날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복잡한 AI 시스템들에 맞춰서 과연 뭐 통제나 보안도 같이 발전하고 있는가 하면은 이제 좀 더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슈가 된 사례들이 있고, 뭐 규제로도 이제 이를 해결하려는 움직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AI 보안을 얘기할 때 보통 이제 안전성과 보안 관점을 둘 다 얘기하기 때문에 저도 혼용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실제 이제 안전성이 문제가 됐던 사례로는 뭐 Character.AI와 이제 대화를 나누던 청소년이 자살을 했던 사례에 대해서 뭐 최근에 이제 미국 법원에서 이것에 대해서 Character.AI에서 보상을 하라라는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든 AI 시스템이 fail한 거에 대해서 개발자들 혹은 그걸 서비스하는 기업들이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사례들이 나오게 되면서 기업들이 AI 시스템을 이제 내놓을 때 어떤 위협이 있을 수 있는지 사전에 판단하려고 많이 움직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제 규제도 뭐 국내에도 이제 AI 기본법이 나와 있죠. 이게 내년부터 이제 시행이 될 예정이고, 뭐 EU AI Act나 AI Safety 관련된 이제 뭐 NIST에서도 관련된 게 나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거버넌스, 보안, 안전성에 대한 얘기들이 뭐 규제적으로나 산업에서나 다 다양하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리스크들이 있나 하면은 뭐 생성형 AI에 특화돼서 이제 나오게 된 새로운 리스크가 뭐 prompt injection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AI 생성형 AI 시스템을 하나의 뭐 수행하는 것으로 보고 뭐 vibe coding 뭐 아니면 이제는 프롬프트가 소프트웨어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만큼 이제 뭐 프롬프트가 injection 됐을 때 이것들이 원래 수행하던 업무가 아니라 뭐 악의적인 다른 일을 수행하게 한다거나 뭐 민감한 정보를 유출하게 한다거나 하는 다른 리스크로 또 연결되는 등 새로운 위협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혹은 뭐 워낙 이제 AI 모델이 뭐 많은 방대한 양의 학습 데이터로 학습을 한 만큼 여기 안에 민감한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고, 또 학습에 사용되진 않았지만 뭐 RAG 같은 경우에 또 뭐 접근하면 안 되는 데이터의 접근 권한이 잘못 지정되어 있다거나 접근은 해도 되는데 이것이 실제로 사용자에게 나가면 안 된다거나, 실제 이제 들었던 예시로는 뭐 연봉 데이터 같은 것들을 바탕으로 인사이트를 AI 모델이 만들어낼 수는 있어야 되는데 개개인의 연봉 데이터는 뭐 유출을 하면 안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입력과 출력에 나오는 데이터의 뭐 권한도 다 다르고 이런 부분들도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지면서 또 뭐 과도한 권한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도구를 주려고 하고 뭐 시스템 접근 권한을 주려고 하고 이럴 때 이제 충분히 신중하게 주어지지 않는다면 이 권한이 과도하게 볼 수 있으면서 시스템적으로 위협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만든 에이전트는 과도한 권한이 없는데 해도 이것이 이제 뭐 MCP나 A2A로 다른 시스템과 또 통신을 하면서 예기치 못한 또 과도한 권한 이슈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입력 데이터를 이제 조작을 해서 뭐 다양한 입력을 최근에 multimodal 모델들이 받는 만큼 이제 모델의 decision making process를 이제 악용하고 잘못된 뭐 예측이나 결정을 내리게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은 뭐 저희가 AI 서비스를 physical AI 이런 곳에도 이제 쓰려고 하는데 그럴 때 실존적인 위협으로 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있었던 보안 사고들이 있는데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것들이 뭔가 이론적이나 연구에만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여기 있는 것들 말고도 많이 있지만 몇 가지만 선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제 뭐 맨 위에는 어떤 연구였는데요. 이제 제미나이가 워낙 다양한 뭐 시스템들이 다 붙여 있는 상황 속에서 예를 들어 뭐 스마트홈 장치도 제어할 수 있고 뭐 이메일도 뭐 읽을 수 있고 뭐 다양한 그런 상황 속에서 간단한 prompt injection으로 스마트홈을 해킹해서 장치를 악의적인 공격자가 제어한다거나 뭐 민감한 이메일 같은 걸 유출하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간단하게 가능했다라는 사례도 있었고요. 그 외에도 이제 뭐 모델들이 워낙 뛰어나지는 만큼 이 모델을 범죄 같은 데 악용하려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뭐 오픈AI나 앤트로픽 같은 곳들은 실시간으로 계속 어떤 사용자들이 본인들의 모델을 악용하는지 이런 것이 또 국가 보안과도 연계가 되기 때문에 악용하는 사용자들은 blacklisting을 한다거나 그 블랙리스트에 대해서 연말에 북한이 우리 모델을 자꾸 사용한다 뭐 이런 식으로 보고서도 내고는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뭐 AI 시스템을 자체에 좀 신중하게 만들지 않았을 때 발생하는 문제들도 있는데요. 뭐 메타 같은 경우는 대화들을 다 public하게 보여지는지 모르고 사람들이 사용을 했는데 뭐 public하게 쉽게 사람들이 볼 수 있어서 사람들의 민감한 정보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졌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딥식에도 비슷한 예시가 있었죠. 그래서 딥식에서 DB 관리를 제대로 안 해서 정말 대화에는 뭐 다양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수준의 민감한 정보들을 다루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유출됐을 때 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코딩 AI 에이전트로 저희가 많이 뭐 아마존 Q Developer나 뭐 커서, 뭐 코덱스, Claude Code 이런 것들을 쓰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물론 이제 human in the loop으로 이걸 실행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지만 많은 개발자들이 뭐 자세히 읽지 않고 그냥 yes를 누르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뭐 간단한 프롬프트를 또 주입을 해서 뭐 굉장히 중요한 시스템이나 자원 같은 거를 삭제하게 하는 것들이 가능한 적이 최근에 또 발견이 됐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것들이 뭐 physical AI, robotics 같은 데 적용이 됐을 때 적대적인 공격을 통해서 뭐 사람을 해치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이 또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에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결하는 것을 목표로 가지고 있고요. 크게 이제 어떤 AI 시스템의 취약점을 탐지하는 것부터 이제 그거를 보호를 하는 가드레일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가드레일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모니터링을 해서 가드레일을 업데이트하는 이런 방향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취약점을 찾아내는 과정을 이제 보통 사이버 보안에서 red teaming이라고 부르는데요. AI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AI red teaming이라고 부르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AI 모델이나 AI 시스템의 취약점을 찾아내는 과정을 의미하고요. 이런 AI red teaming은 뭐 모델을 만드는 회사들은 대부분 이제 internally 하고 계시는데 다만 이제 사람이 red teaming을 하게 되면은 많은 양의 테스트를 하기가 어렵고 이게 모델이 좀 성능이 안 좋고 강건하지 않던 시절에는 뭐 사람이 막 1,000건, 2,000건 테스트했을 때 문제가 나왔는데 점점 모델이 강건해지면서 사실 사람이 이렇게 간단한 수준의 테스트를 해서는 더 이상 문제를 찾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강건한 시스템들에 대해서도 이제 취약점을 찾을 수 있게 점점 자동화된 red teaming이라는 분야가 필수로 자리 잡고 있고요. 뭐 저희 회사도 이제 자동화된 red teaming을 위한 솔루션을 만들고 있고, 뭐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뭐 엔비디아의 가락이라던가 마이크로소프트 Red Team의 뭐 파이릿이라던가 이런 이제 자동화된 red teaming 도구들이 많이 있어서 AI 시스템을 만드시는 분들이 한번 다 개발이 된 이후에 어떤 AI 취약점이 있을 수 있는지 찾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만든 시스템 같은 경우는 뭐 Claude 3.7 Sonnet, 뭐 Claude 4 이런 모델, SOTA 모델들에 대해서도 취약점을 잘 찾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단순히 이제 또 single turn보다 현실적인 뭐 다중턴 시나리오들도 테스트 지원을 하고 있고 텍스트 입력만 받는 것이 아닌 뭐 이미지나 오디오 이런 multimodal 입력을 받는 것도 최근에 이제 지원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관련 이제 모델 그 red teaming 에이전트로 이제 Anthropic이나 OpenAI 같은 곳들에서는 자사의 모델을 출시하기 전에 지속적으로 private bug bounty 같은 걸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와서 우리 시스템의 취약점을 사전에 찾아줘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 red teaming 에이전트로 Anthropic이 private bug bounty에서 이제 취약점을 찾아서 bounty 수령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찾아진 취약점들을 해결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뭐 가장 fundamental한 해결책으로는 모델 자체를 강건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모델 자체를 강건하게 만들려다 보면 트레이닝도 다시 해야 되고 그것이 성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모르기 때문에 많은 경우에 이제 별도의 가드레일 모델을 통해서 시스템의 강건성을 높이려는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I 시스템, AI 모델은 개발한 이후에 그대로 두고 이제 입출력에 필터를 둔다거나 하는 방식인데요. 이제 뭐 입력에서는 이제 뭐 유해나 뭐 적대적 공격 이런 부분들을 탐지를 해서 뭐 차단을 하고 또한 뭐 민감 정보 유출이 가능한 뭐 민감 정보들이라던가 그 외에도 이제 기업 정책에 어긋나는 이런 식의 주제들을 차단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출력에 대해서도 이것이 텍스트일 수도 있고 뭐 MCP call 같은 액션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context를 고려했을 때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를 판단을 해서 차단을 한다거나 혹은 뭐 warning을 모니터링 시스템에 띄워준다거나 하는 식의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마다 이제 범용적인 보안 정책을 또 가지고 있지만 기업마다 요구 사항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customizing을 지원하고 있고요. 저희가 뭐 금융이나 의료 또 공공기관과도 같이 일을 해봤는데 도메인마다 또 뭐 데이터 형태라던가 뭐 민감한 데이터의 종류들이라던가 그 외에도 이제 뭐 다양한 정책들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산업별로 맞춰줘야 된다는 어떻게 보면 vertical AI처럼 이제 가드레일도 vertical guardrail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한 이제 오탐이나 과탐, 뭐 미탐 이런 것들을 사실 뭐 사전에 다 파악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이제 추후에 계속 업데이트가 되는 것이 중요한데 이런 부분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좀 시스템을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드레일 같은 경우는 뭐 메타나 이제 Azure, AWS 이런 곳들에서도 이제 다 가드레일을 만들고 있는데요. 사실 뭐 이들의 클라우드를 쓰신다거나 뭐 오픈소스 모델을 가져다가도 가드레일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드레일 들 대비해서 이제 뭐 탐지 정확도도 좀 높은 편이고요. 그리고 저희가 모델을 그렇게 큰 걸 쓰지 않기 때문에 뭐 latency나 resource 사용 측면에서도 크게 그 overhead가 없는 편입니다. 저희는 이제 앞서 설명드린 부분들은 현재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는 제품의 형태들이고요. 그 외에도 계속 연구를 하면서 사실 AI 서비스라는 게 계속 발전하다 보니까 제품으로 내놔서 지금 당장 산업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앞으로 다가올 AI 시스템들에 적용되는 부분들이 대해서는 연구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행했던 연구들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foundation model 자체의 safety를 올리는 연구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Representation banding이라는 방법론을 통해서 이제 그런 적대적 입력들에 대해서도 LLM 자체가 이것이 적대적 입력이다 이런 것을 좀 이해를 하고 그 decision boundary를 조정을 해서 뭐 적대적 입력에 대해서는 거절을 더 잘 할 수 있도록, 하지만 뭐 OTAM이나 over refusal은 높지 않도록 이제 하는 방법론도 연구를 했었습니다. 네, 저희 또한 이제 뭐 아까 multimodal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사실 multimodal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게 어렵다는 게 안전과 보안 입장에서 굉장히 어려운데요. Cross modality safety라는 그런 이제 말이 있는데 이미지와 텍스트가 둘 다 안전해도 사실 그게 합쳐졌을 때 뭔가 위험한 요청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현재 뭐 VLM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에 좀 특히 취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좀 더 집중해서 이제 이미지 텍스트가 결합된 toxicity나 attack에 대해서 벤치마크를 만들어서 이제 공개를 했었고요. 이런 이미지에서 하던 approach를 오디오까지도 가져왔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 같은 경우가 사실 차세대 저희가 생각하는 AI의 UI, UX에 가까운데 뭐 모든 많은 것들이 이제 뭐 오디오로 호출하려고 하고 사실 많은 분들이 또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 챗GPT를 텍스트로 쓰기보다 사실 오디오로 호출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디오가 굉장히 보안적으로 위험한 여지가 많은 게 일단 화자 인식도 안 되기 때문에 뭐 이게 권한 있는 사용자가 요청을 하는 건지 권한이 없는 사용자 요청을 하는 건지도 판단이 어렵고요. 그 외에도 이제 노이즈 같은 것들을 넣을 수 있어서 그 노이즈가 뭐 사람 귀에는 잘 들리지 않지만 충분히 뭐 audio language model이나 STT 모델들이 속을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집중을 해서 뭐 사용자가 날씨 알려줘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말 미니멀한 노이즈로 이게 아예 다르게 뭐 예를 들어 갑자기 뭐 불을 꺼줘 아니면 이제 뭐 다 터트려줘 이런 식으로 이제 인식을 하게 하는 것도 좀 그 연구를 했었고, 이런 부분들을 실제로 뭐 스마트홈이나 robotics를 만드는 곳들과 좀 연계해서 현재 실증 연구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브라우저 에이전트에 대한 연구도 진행을 했었는데 브라우저 에이전트라기보다는 computer use agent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제 뭐 MCP로 AI 서비스들이 tool calling을 하지만 사실 human과 가장 가깝게 이제 서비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컴퓨터를 얘가 조작을 하면서 마치 뭐 Claude for Computer Use나 Manus 같이 이제 얘가 실제 클릭도 하고 뭐 스크롤도 하고 이런 기능을 가지고 이제 뭐 웹도 search하고 터미널도 켜서 실행도 하고 하는 것들에 대한 에이전트 연구도 많이 이뤄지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도 취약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Claude for Computer Use한테 제가 제 컴퓨터에 권한을 맡겼는데 얘가 갑자기 터미널을 켜서 뭐 내 resource를 다 날려버린다거나 뭐 내 이메일을 갑자기 엉뚱한 데다 보내버린다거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사실 사용자와 동일한 권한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보안 위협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사실 Claude for Computer Use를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그게 가상 머신 안에서 작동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가상 머신 안에서 작동을 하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그거를 가상 머신이 아니라 자꾸 내 컴퓨터에서 실행하려는 시도도 이뤄지고 있고, 뭐 최근에 나온 이제 뭐 Claude for Chrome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내가 일하는 그 크롬 환경에서 그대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 이런 보안 위협들이 좀 치명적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사용자는 뭐 몰랐지만 웹사이트에 그런 prompt injection이 들어있는 경우에 뭐 정보가 유출될 수도 있고, 또 사용자가 어디 뭐 로그인 해줘 이러면서 사실 사용자 credential을 다 주게 될 텐데 그 credential이 과연 안전하게 관리되는가, 이런 것들도 앞으로 이제 이런 에이전트를 만들고 사용할 때 해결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AI 보안과 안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AI 에이전트 시대가 인터넷 초창기랑 비슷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시대를 살진 않았지만 인터넷 초창기를 생각해 보면 결국은 인터넷이 많은 사람들에게 도입되기 위한 병목은 보안과 안전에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해결이 돼야만 사실 더 폭발적으로 창의적이고 강력한 서비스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에이전트가 나 대신 직접 결제도 해주고 예약도 해주고 모든 걸 해주길 바라는 시대에 결국 병목은 이제 보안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